자, 우리 바이넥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바이넥스가 지금 현재 이렇게 10%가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자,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유명한 또 CDMO 기업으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그쵸? 자, 근데 지금 이 CDMO 기업으로 유명한 뭐 ST팜이라든지 뭐 지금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이런 회사들, 자, 최근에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줬다가 자, 지금 살짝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그 중에서 바이넥스라는 회사는 이제 이렇게 또 혼자 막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인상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사실 바이넥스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는요, 저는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뭐다? 저평가가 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께 한 달 전쯤에 딱 이렇게 바이넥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지금 이 회사 실적 대비해서 너무나도 저평가가 되고 있는 이런 회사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쵸? 자, 보시면 이제 1개월 전이다 라는 걸 딱 보실 수 있고, 요때 당시면은 이제 제가 언제 말씀드린 거냐면 여기 한 달 전이니까 요때쯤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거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요렇게 올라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앞으로 요 바이넥스라는 종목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에 대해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이넥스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우리가 요걸 먼저 알아야 되겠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 요 CDMO 기업들이요, 자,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부진했었던 요 이슈에 대해서는요, 자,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분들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제 미국의 전체적인 약값 자체를 인하를 시켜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약값이 인하가 된다라는 거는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뭐 바이오시밀러라든지 뭐 CDMO 이런 기업들 자체가 상당히 이제 좀 많이 실적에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이넥스 등을 비롯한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하락에 나왔던 건데, 여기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좀 더 디테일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어떤 모습들을 보여줘요? 자, 이제 약값을 인하를 시켜야 되는 거는 우리가 지금 바이오시밀러로 이제 생산하지 못하는 아직까지 특허 기간이 이제 좀 남아있는 이런 약물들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뭐 머크의 머크의 키트루다 같은 이런 항암제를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약값을 인하를 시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러겠어요? 어차피 특허 기간이 지나가지고 바이오시밀러로 나올 수 있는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바이오시밀러로 나오다 보니까 약값이 인하가 돼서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뭐 인하를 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보진 않고, 아직까지 특허 기간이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좀 높은 약값을 유지하는 이런 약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뭐 키트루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약가 한 병에 지금 거의 뭐 6억 원이다라는 이런 얘기들까지 있으니까 엄청나게 높은 가격을 받기는 하죠. 자, 이제 그래서 이런 가격들을 좀 인하를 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지금 트럼프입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그럼 뭐야, 우리가 바이오시밀러로 지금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지금 약물들에 대해서는 약값을 인하를 안 해도 되니까 더 많이 생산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CDMO 회사들이 이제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제는 그럼 이제 특허 기간이 아직까지 만료가 안 된 이런 약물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요, 또 새로운 신약을 개발하려고 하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머크라고 예를 들자면 키트루다가 여러분들 이제 좀 뭐냐 매출액 폭이 줄어들었을 때 다른 신약을 개발해서 그 매출액이 줄어든 만큼을 이제 이렇게 딱 뭐라 해야 되죠? 상쇄를 시켜줘야 되니까 새로운 이런 의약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분명히 찾으러 다닌다. 즉 라이센스 아웃을 주로 하는 이런 회사들에는 이제 당연히 수혜가 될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요, 여러분들 그 트럼프의 약가 인하 정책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손실을 보지 않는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히 주가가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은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평가 구간에 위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이제 영업이익이 거의 뭐 150억, 그리고 내년에는 거의 360억 수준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얼마 정도에 위치를 하고 있다? 5,600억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아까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던 뭐 에스티팜 같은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 1조 5천억 정도의 이런 영업이익을 유지하고 있는데, 자, 이 회사의 지금 시가총액이 1조 5천억을 유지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거의 한 400억 정도 수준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서 이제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본다면은 바이넥스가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 당연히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는 어떻게 된다? 주가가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앞으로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요 흐름 이런 것들도 제대로 분석을 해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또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요, 지금 이 시장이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이 형성되고 있을 때는요, 당연히 여러분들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많아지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우리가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있어야지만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는 건데요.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세요. 그쵸? 거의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매매가 되게 어렵다라는 말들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이렇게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5월 15일 여러분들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이거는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말씀드리고 있는 그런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느냐. 자, 요 시지트로닉스라는 종목을요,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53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드렸거든요. 자, 그럼 이 종목이 과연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이 시지트로닉스라는 종목의 주가가 여러분들 어떻게 됐다? 장 초반에 4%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또 아침부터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다 이제 굉장히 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거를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그럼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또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에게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실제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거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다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또 12시 11분에 배주호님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하나하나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배주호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하나하나 볼 때마다 여러분들 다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 여기 전화번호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여러분들께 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입장을 하셔서 정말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바이넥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 주가가 이제 또다시 올라갈 수가 있을 만한 자, 이런 지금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이넥스라는 종목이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갈 것이냐라는 걸 또 생각을 해보면요. 사실 지금 바이넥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돌파가 된 게 아니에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옆으로 조금 더 횡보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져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려면은 여기서 여기 횡보가 조금 더 옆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다가 요렇게 돌파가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전저점을 지켜내면서 자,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쌍바닥식의 자, 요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좀 올라가다가 요 앞에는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주가가 좀 떨어지고 그러면서 조금 더 횡보가 되는 요런 모습에서 자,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돌파가 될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상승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할 게 아니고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요 저점에서 내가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지금 매매를 이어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을 그럼 이 다음에 우리가 요 저점 매수 타점 얼마로 잡아놓고도 매수를 진행을 해봐야 되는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또 확실하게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바이넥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바이넥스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내용들이 적혀져 있느냐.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앞으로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바이넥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요 buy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buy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바이넥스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바이넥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